9월 10일 코로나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주 시민은 위대합니다. 함께 이겨냅시다. 원주시에서는 어제 9일 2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지난 8월 16일 이후 현재까지 총 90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여 23명이 치료 중에 있으며 226명이 자가격리 중에 있습니다. 어제 발생한 116번 확진자는 8월 26일 해외 입국자로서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배우자는 미결정 판정을 받아 오늘 재검을 실시합니다. 117번 확진자는 지난 3일까지 서울 은평구 수색성당에서 거주하던 종교인으로서 수색성당 집단 감염과 관련하여 실시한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단체 생활을 하는 종교인이기 때문에 집단 감염을 우려하였으나 공동생활자 79명은 다행히 전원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79명 중 밀접 접촉자 46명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조치하였으며 33명은 자가격리에 준하는 능동감시 대상자로 분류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동 동선에 있었던 고속버스 동승자에 대해서는 운전기사를 포함한 3명이 진단검사를 받았으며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고 자가격리 조치하였습니다. 현재 원주의료원 병상수는 120개이며 이중 음압병상은 82개, 일반 병상은 38개입니다. 주말에는 응급실도 재운영합니다. 환자 발생 추이를 고려하여 탄력적으로 병상을 운영할 수 있도록 원주의료원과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원주시 확진자 발생 유형은 기존 확진자의 밀접 접촉이나 해외 입국에 따른 자가격리 중 확진이 대부분이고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신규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어 지난 8월 하순과 비교하여 관리 가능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일상의 불편과 생업의 피해까지 감수하며 거리두기에 적극 동참해 주신 덕분입니다. 반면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의 장기화에 따른 경기 침체와 특히 영세 자영업자들이 입고 있는 경제적 타격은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원주시에서는 서민 경제의 피해를 줄여나갈 수 있도록 집합금지 조치로 영업이 중단된 12종의 고위험시설 중 감염 전파의 위험성 등을 종합 고려하여 pc방, 노래연습장, 단란주점, 유흥주점 등 4종의 시설에 대해서는 집합 제한으로 완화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 중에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안정적으로 통제되는 상황에서 추석 명절을 맞이할 수 있도록 거리두기 2단계가 종료되는 20일까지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방역수칙 준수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원주시민은 위대합니다. 함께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